이사야서 55장 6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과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화석류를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우리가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으면서 마음대로 살아지시던가요? 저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을 살아오면서 제 뜻대로 되지 않았던 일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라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았던 삶의 현장에서 그 삶을 살아내야 되는 그 상황이었는데요. 그들이 처한 상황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이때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지 오늘 이사야서 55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1장에서 39장까지 제1 이사야와 40장에서 55장까지 제2 이사야, 그리고 55장에서 66장까지 제3 이사야로 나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제2 이사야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말씀으로서 바벨론 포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배경으로 말씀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기원전 587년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1차 함락을 당하고 여호야긴 왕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586년에 성전이 불탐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점령되고 유다가 멸망하기에 이릅니다. 유대인들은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는데요. 이들이 바벨론으로 강제적으로 끌려가기는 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포로 수용소에서 생활을 한 것도 아니고 모두 다가 노예의 삶을 살았던 것도 아닙니다. 이들은 바벨론의 특정한 지역에 함께 살면서 자치적으로 마을을 구성했는데요. 그랬기 때문에 고위 관리로 임명된 사람들도 있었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며 또 노비를 소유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에 유다를 그 즉시 합병했던 것이 아니라 유다에게 친바벨론 정책을 폄으로써 이집트 세력을 방어하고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고 조공을 받는 정책을 시행함으로써 포로로 끌려간 이들이 바벨론 종교를 믿어야 된다든가 그 종교를 강요받을 이유도 없었고 종교가 다르다고 해서 박해를 받는 일도 없었습니다. 비록 바벨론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종교적인 박해를 당하거나 신체적으로 노예의 상태를 노예와 같은 삶을 살지는 않았지만 유대인들이 이국 땅에서 소수의 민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자신이 처한 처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약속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날들을 꿈꾸며 돌아갈 날들을 기다리면서 힘겨웠던 시간을 보냈다라는 것은 저희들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들에게는 또 다른 어려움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벨론으로부터 종교적인 박해를 받았던 것은 아니지만 이사야서 40장에서 55장에 이르는 말씀에서 보면 고레스를 통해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겨운 상황이 되냐면 이때는 아직까지 바벨론이 건재한 상황이었었는데요. 바벨론이 멸망한다라는 이 예언이 바벨론 입장에서는 반정부 활동을 하는 유대인들로 비춰졌기 때문에 이들을 단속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실은 유대인들이 그동안 믿고 따랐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혼란을 겪을 수 있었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통치하에 있었고 그때 자신들을 구원해 줄 사람이 다윗의 왕조에서 나올 그 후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후손을 통해서 회복할 것이라고 약속을 받고 믿고 왔었는데 다윗 왕조를 통한 회복이 아니라 이방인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목자 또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지칭하고 또 그를 통해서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혼란을 겪게 되었습니다. 다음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28절 말씀인데요. 고레스에 대해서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해서는 이르기를 중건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또 이사야 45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다윗 왕조의 후손이 메시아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메시아로 등장한다는 것은 선택된 민족이라는 민족의식이 강했던 이스라엘에게는 굉장히 그 신앙의 흔들림을, 내적인 갈등을 주기에 충분한 사실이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바벨론의 포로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예루살렘으로 귀환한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 앞에서 마냥 좋아하고 기뻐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들아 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값없는 은혜로 부르시고 또 이들을 위하여 영원한 언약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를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의 포로로서 살아가는 상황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자신이 말씀하신 약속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현재의 상황을 뛰어넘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막막한 현실의 벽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6절과 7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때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먼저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부르면 우리의 모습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 안에 있는 악함과 우리 안에 있는 불의함을 보게 될 텐데, 그때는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악한 길을 떠나며 불의한 생각을 버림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하심과 용서하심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있는 악함과 불의함을 버림으로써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용서하심을 받을 때에는 우리는 그때에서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에 합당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삶의 방식과 다를 때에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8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생각과 삶의 방식과 다를지라도 우리는 그 사실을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아버지의 생각이 다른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지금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묵묵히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9절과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마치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아버지의 뜻이 우리를 위해서 허락하신 생각이 우리의 생각보다 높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아무 의미 없이 또다시 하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땅을 적시고 소출을 나게 하고 또 싹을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고 먹는 자에게는 먹을 것을 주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지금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서 마음이 상하고 힘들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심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식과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만이 가능합니다. 나의 생각과 내가 찾은 길이 옳다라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그 축복을 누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고 우리의 삶의 방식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하나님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받아들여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우리의 생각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광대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가는 삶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며 평안함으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또한 이루어 가게 되며 그 길에 섰을 때에 산들과 언덕들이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치는 것처럼 우리의 주변 모든 상황들이 우리를 돕고 협력하며 함께 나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또한 잣나무가 가시나무를, 화석류가 찔레를 대신하는 것과 같이 형통함을 맛보게 될 것인데요. 이렇게 열매 맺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영원히 그 표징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으로 나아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셔야 됩니다. 믿을 수 있을 만큼만 믿는 것이 아니라 100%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저 또한 이렇게 옳다 생각한 길, 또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했던 것과 다른 길, 다른 방식이 펼쳐졌을 때가 종종 있었는데요. 그러한 상황이 펼쳐졌을 때는 처음에는 굉장히 화도 났고 또 하나님 왜 이런 상황들을 제게 허락하셨는지 수없이 물으면서 하나님의 뜻하신 그 뜻을 알고자 했으며 하나님이 제게 허락하셨던 그 순간들이 제 삶 가운데 어떠한 의미를 두고 있는지 깨달으려고 무던히 노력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애를 써봐도 이해가 되지 않고 벗어날 수 없었던 막막했던 상황들 속에서 제게 계속 되뇌었던 말씀이 바로 8절 말씀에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고 내가 생각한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르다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이 옳고 이 길이 맞다라고 했던 것을 내려놓고 이해되지는 않지만 깨닫게 되는 그 순간까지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가겠노라고 하고 그 길을 걸어갔을 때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에 이해되지 않았던 상황들이 풀려지고 하나님이 왜 저에게 이러한 상황들을 주셨는지 또 저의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영광을 받으시고자 하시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삶의 경험들이 제 삶에서 하나둘씩 쌓여갔을 때마다 처음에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즉각적으로 반응되지 않았다면 그 경험들이 점점 쌓여가면서부터는 어느 정도 그 믿음의 속도들이 줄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간절함이 크면 클수록 저의 생각을 내려놓고 제가 생각했던 좋은 길이라고 했던 길과 다르게 상황들이 펼쳐질 때에는 주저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계속 곱씹게 되는 그러한 믿음 없는 모습들이 보여졌지만 여기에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면 반사적으로 움직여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자리까지 자라가기를 원하며 포기하지 않고자 하였습니다. 요즘 저는 굉장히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놓여 있습니다. 그 선택을 하는 자리에서 따져봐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또 제가 생각하며 포기해야 될 것들도 너무너무 많아서 그렇게 제가 선택했을 때에 과연 이 풍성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두렵기도 하고 또 이 자리를 피해버리기도 싶었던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저는 기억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하는 것과 달라서 내가 원하는 뜻대로 삶이 펼쳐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이만큼 원해서 달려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면 또 그 자리에서 멈추고 또 하나님이 가라 하면 전진해 갈 수 있는 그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그 선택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에 합한 선택이 될 것이고 허락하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형통한 삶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면서 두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고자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연약하기 때문에 자꾸만 악한 생각, 불의한 생각들이 제 마음을 틈을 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이라는 확신이 들지 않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제 삶을 비춰보면서 제 안에 악함이 있는지 불의함이 있는지, 불의함과 악함이 있다면 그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시 저의 삶을 세워가고자 다짐하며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반석이신 빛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이 땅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아울러 우면동교회 성도님들도 우리가 모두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써 그 삶의 형통함이 가득하기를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